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레이븐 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레이븐 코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42.98K, 최저가 42.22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42.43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이븐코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레이븐코인 프로젝트는 상호간 디지털 자산 전송이라는 기능을 효율적으로 다루도록 설계된 새로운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운영합니다. 레이븐코인은 디지털 자산 전송 시 수수료로 사용되거나 채굴자들에게 주는 보상으로 사용됩니다. 레이븐코인은 자산인식 시스템을 통해 네트워크가 실수로 파괴되더라도 해당 네트워크에서 생산된 디지털 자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 간의 토큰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atomic swap 방식을 이용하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프로젝트들이 레이븐코인 플랫폼 위에서 상호 운영이 가능하게 합니다. 레이븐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디지털 자산을 익명 방식으로 투명하게 거래하여 금융 시스템을 더욱 잘 기능하게 만들고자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향후 레이븐 프로젝트는 탈중앙화 보안성에 집중하여 더욱 탁월한 디지털 자산 전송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레이븐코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레이븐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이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51개소에서 지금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그 중에 1위가 후오비다. 20.8%고 2위가 비박스 14.8%, 3위가 바이낸스 순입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는 7.1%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 BTC 마켓인데도 불구하고 7.1%의 거래량을 보입니다. 그만큼 상대적으로 전체적인 거래량들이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선은 레이븐 코인에서 가장 시급한 건 거래량들의 폭발적으로 좀 늘어나는 모습들을 우선 가져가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우선 제일 중요한 거래량 문제를 조금 더 빠르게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뭐 그냥 골고루 전 세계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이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에 바이낸스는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2020년도에 큰 이슈 없이 흘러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사실은 현재까지도 우하향으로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이 추세 자체를 어떻게 하든 우상향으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전 고점 라인이죠. 이 고점 라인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무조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전 고점 라인이 정말로 중요한 라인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 고점 라인이죠. 이 고점 라인, 이 라인을 어찌됐든 뚫어주는 움직임, 이런 식으로 지지후에 반등을 치는 움직임이 나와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가 대비했을 때 약 대략적으로 2배 가까운 수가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만큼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가면 좋긴 한데 이 구간에서 지지 후에 반등, 반등 후에 조정, 조정 후에 반등 이런 식의 움직임 역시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시면 아마 이렇게 상승과 하락 기류에서 이런 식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추세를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전 고점을 한번 try 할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 빨간색 우상향 추세선을 지지해주는 모습입니다. 만에 하나 지지해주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바로 실망 매물 역시 쏟아질 수 있다. 그러면서 전 저점 부위까지 이탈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엄청나게 큰 폭의 하락도 예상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요 자리죠. 요 자리는 사실 매수하기 좋은 매수가를 준 겁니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 지지 후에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는 그냥 전 고점 라인들이죠. 이런 라인들에서 목표가를 잡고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이런 식으로 쪼개면서 익절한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 시 실망 매물들이 쏟아지면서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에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레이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레이븐코인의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레이븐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